안녕하세요. 초딩 때부터 눈팅만 하다가 결혼도 하고 애기도 낳아 키울 때까지 눈팅만 하던 사람입니다. 항상 공개를 보며 글재주가 형편없어 가입조차 꺼려했지만 연애 시절 와이프에게 경험담을 들려주었더니 소름 끼친단 말에 한번 적어보려 합니다. 오타와 맞춤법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편의상 반말로 적겠습니다. 참, 정구 엄만 이름이 가명입니다. 본명은 적지 못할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대전에 살던 우리 식구들은 경기도 안산으로 이사를 왔다. 처음 안산으로 전학 오자마자 반 친구들이 같은 아파트에 많이 살고 있어서 적응을 하는 건 어렵지 않았다. 그리고 안산에 온 지 약 한 달이 흘렀을까. 학교가 끝나고 하교 준비를 하고 있는 차에 친구 중에 장난기가 많은 친구 A가 나에게 말을 했다. 우리 정구 놀리러 갈래? 우리 학교 학생인가? 처음 듣는데? 하긴 내가 모르는 사람이 더 많으니까. 정구? 누군데? 놀리러 가자니? 그러자 B라는 친구가 끼어들었다. 정구를 아직 몰라? 자기 엄마 때문에 학교도 못 다니고 걔네 엄마 완전 미쳤어. 그것이 무슨 소리인지 도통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정구는 누구고 걔네 엄마는 또 누구지? 궁금증을 해결하기도 전에 친구들은 정구라는 사람의 집 앞까지 나를 인도했다. 전원주택이었다. 지금 생각해봐도 어지간히 큰 전원주택이었다. 하지만 대문 틈으로 보이는 정원은 큰 주택에 어울리지 않는 잡동사니와 폐유지들 뿐이었다. 집 앞에서부터 물에 젖은 듯한 종이 냄새와 악취가 코를 찔러 나는 거부감이 들었다.
여기가 정구네 집이야? 근데 집이 왜 이렇게 더러워? 역시 난 초딩이었나 보다. 왜 더럽다는 생각밖에 못했을까? 잘 봐. 내가 대전에서 못 느꼈던 재미를 너에게 보여줄게. 그리고 말이 끝나기 무섭게 대문을 발로 차는 A. 자기 집 문도 저렇게 못 찰 것 같았다. 어이, 정구! 정구야, 나와! 병신 정구 나와라! 정구가 누구길래 저렇게 욕을 하며 부를까? 라고 생각했던 찰나 기이한 광경이 눈앞에 나타났다. 머리는 듬성듬성 나있고 얼굴 반쪽은 검은색이며 오른쪽 다리에는 쇠로 된 보정물을 낀 뼈밖에 없는 흡사 좀비에 가까운 형상이 다리를 절며 걸어 나오는 게 아닌가. 나이는 우리보다도 적어도 세 살은 많을 것이었다. 근데 이 A는 반말에 욕까지 섞으며 부르고 있다니. 대체 이게 무슨 일이란 말인가? 야, 왜 그래? 저 사람 아는 사람이야? 욕해도 괜찮아? 그러자 친구 B가 웃으며 가방에서 굵은 전보 지우개를 꺼내며 정구에게 던졌다. 정구야, 이거 먹는 거야. 먹어봐. 진짜 맛있다. 에이, 설마. 저걸 진짜 먹으라고 던진 건가? 진심인 건가? 에이, 설마 먹진 않겠지? 라고 생각하던 찰나 정구라는 사람은 그것을 주워 입안으로 넣어버렸다. 그러곤 웃고 있다. 난 지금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없다. 정구라는 사람은 왜 저걸 먹는단 말일까? 그리고 그때였다. 괴성과 함께 정구 뒤에 나타난 정구 엄마. 백육십 정도의 키에 몸무게는 대략적으로 팔십 내외이며 머리는 할머니 같은 머리. 하지만 그 손에 들고 있던 건 생수병과 식칼이었다. 우리 정구 괴롭히지 마! 죽여버릴 거야!
말이 끝나기 무섭게 아줌마는 뛰어나오기 시작했다. 친구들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도망치기 시작했고 뒤늦게 사태 파악이 된 난 젖먹던 힘을 다해 뛰었다. 아줌마는 생각보다 매우 느렸다. 빠른 걸음 수준으로 뛰는 아줌마에게 친구들은 욕을 해댔다. 아줌마는 계속 생수병을 마시며 쫓아왔다. 정군의 집은 부곡동, 우리 집은 월피동. 걸어서 삼십 분 정도의 거리지만 아줌마는 꾸준히 쫓아왔다. 친구들은 웃으며 손가락으로 하는 욕에 온갖 욕을 해댔지만 난 아줌마의 그 살기 어린 눈을 보고 말았다. 그리고 거의 사십 분이나 흘렀을까. 아줌마는 보이지 않았고 친구들도 흥미를 잃었는지 각자 집으로 향했다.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 내가 뭘 한 건가 싶었다. 처음 보는 사람에게 쫓기고 이건 내가 원한 게 아니었다. 그리고 혹시나 그 아줌마가 쫓아오면 이런 생각까지 들었다. 다음날 학교에서 일이 벌어지고 말았다. 수업을 받는 도중 창가 쪽에서 웅성거리는 소리에 모두가 창가 쪽을 보니 수희 아저씨와 실랑이 중인 아줌마가 보였다. 난 심장이 덜컥 주저앉았다. 설마 정말 쫓아온 건가? 어떻게 하지? 혼나는 건가? 아니 설마 진짜 죽는 건가? 오만 가지 생각이 머릿속에 맴도는데 그때 선생님이 말씀하셨다. 저 미친 여자는 왜 또 온 거야? 모두 주목! 커튼 치고 수업에 집중하도록! 뭐야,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건가? 친구 A와 B는 숨죽여서 키득거리고 있었다. 수업이 끝나고 나는 교무실로 전시간 쪽지 시험을 봤던 걸 전해드리러 갔었다. 거기엔 수희 아저씨와 체육 선생님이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다. 글쎄 완전 미친 여자라니까요? 무슨 애들을 찾으러 왔네, 죽이네, 살리네 하는데 쥐 자식도 죽일 뻔한 여자가 남의 자식까지 죽이려고 하나. 아유, 고생이 많으시네요. 경찰도 한두 번 불렀어야지 진짜. 저 여자 학교 들어오면 안 됩니다. 학교 들어오면 난리 날 거예요.
무슨 얘기지? 자기 자식도 죽일 뻔한 여자라니? 이 궁금증은 학교와 문방구 아줌마에게 해소되었다. 오 년 전, 돈 많은 집안의 귀한 아들인 정군, 학교에서도 인기 많은 사람이었다고 한다. 매일같이 문방구에서 친구들에게 오락과 군것질거리를 제공하며 무리와 잘 어울렸으나 정구 아버지가 바람이 나서 정구와 정구 엄마를 버리고 새 살림을 차렸다고 한다. 정구 엄만 남편을 되찾기 위해 온갖 노력을 했지만 남편은 정구가 독감에 걸렸을 때만 찾아왔다고 한다. 그리고 그게 잘못된 거였나? 정구 엄만 정구를 학교에 보내지 않았다. 선생님이 찾아가도 문 한번 열어주지 않았다고 한다. 이웃 사람들 말론 밤마다 집안에서 울음소리가 났다고 한다. 그리고 정구 아빠도 자주 왔었다고 한다. 정구 엄만 자기 아들을 학대했다. 멀쩡한 아들 팔에 뜨거운 물을 붓고 때리고 하며 자기 남편에게 전화했다. 정구가 라면을 먹다가 화상을 입었다. 밖에서 맞고 왔다. 그렇게 말하면 남편은 아들을 보러 왔었다고 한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남편은 위자료도 주었으니 연락하지 말고 정구를 잘 키우란 말만 했다. 정구 엄만 그 이야기를 듣고도 정구를 학대하고 전화를 했다고 한다. 이웃 사람들이 경찰에 신고도 했었지만 이미 학대에 길들여진 정구는 멀쩡한 정신이 아니어서 자기 엄마의 말만 따랐다고 한다. 하, 이제 어쩌지? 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다음날 난 용서를 빌러 혼자 버스를 타고 정군의 방향으로 향했다. 차라리 용서를 빌면 용서를 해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었다. 그리고 집 앞에 이르렀다. 이 집의 쾌쾌한 냄새는 변함이 없었다.
난 문 앞에 서서 한참을 망설였다. 뭐라고 해야 할지. 머릿속이 하얘졌다. 근데 그 순간 등 뒤로 무언가가 느껴졌다. 그건 다름 아닌 정구 엄마였다. 손에는 헌 이불, 헌옷 같은 걸 들고 이상하단 표정으로 날 쳐다본다. 아, 안녕하세요. 정구형 어머니. 저는 김진석이에요. 아, 이제 어쩌지? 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아줌마는 날 슬며시 밀치더니 안으로 들어가신다. 날 기억 못하는 건가? 다행이다. 집으로 돌아가야지. 난 바로 집으로 향했고, 버스보단 조금만 걷다 보면 운동장 쪽에 친구들이 축구를 하고 있어 거기에 끼어야 할 생각으로 걸었다. 그렇게 아무런 생각 없이 걷다가 우측에서 나오는 차량 때문에 멈칫했을 때 뭔가가 의식되었다. 그리고 반대편엔 낯익은 사람이 날 주시한다. 정구 엄마다. 그냥 주시하기보단 노려보고 있었다. 어쩌지? 일단 도망치자 생각하고 난 뛰었다. 역시 조금 뛰다 보니 아줌마는 보이지 않는다. 난 일부러 골목으로 돌아서 운동장으로 담을 넘겠다는 생각으로 골목으로 향했다. 역시 이쪽엔 없네 하고 담장으로 손을 뻗는 순간 내 뒷목이 욱신거렸다. 아줌마가 내 뒷목을 잡고 있었다. 대체 여기로 어떻게 올 줄 알았지? 인기척도 없이 내 뒤에 어떻게 왔지? 난 바로 울면서 빌었다. 죄송하다고, 다신 안 그러겠다고. 근데 반응이 좀 틀렸다.
너 정구 친구지? 왜 인사 안 해? 정구랑 놀러 온다며 옛날에 많이 놀러 왔잖아. 요즘 왜 안 와?
무슨 얘긴지 모르겠다. 날 다른 사람과 착각하나? 여튼 모면할 생각뿐이었다. 난 나중에 놀러 가겠다고 하고 집에 지금 들어가 봐야 한다고 하고 그렇게 말을 했다. 근데 아줌마는
정구, 내일부터 못 봐.
난 못 본단 말엔 관심이 없었다. 빨리 이 아줌마랑 헤어지고 싶었다. 그래서 나중에 간단 말만 하고 집으로 왔다. 그리고 다음날 난 아줌마의 말을 이해할 수 있었다. 학교에 도착하니 모든 애들은 정구 얘기를 했다. 정구와 정구 엄마가 음독사로 죽었다고 한다. 그리고 유서도 발견되었다고 한다. 마지막까지 남편에게 한 말뿐이더라. 사랑했다고, 야속하다고, 장례식장에 와달라고. 추신. 제가 글을 참 못 써서 죄송합니다. 읽기 힘드셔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친구 에이비는 십오 년이 지나서 지금은 연락조차 안 되네요. 안산 사시는 분들은 제 또래시면 제가 가명으로 했지만 누군지는 아실 겁니다. 그리고 놀러 간다는 약속은 지킨 것 같습니다. 장례식에 참석은 못했지만 전 집으로 찾아갔었죠. 물론 폴리스 라인으로 막혀 있었지만요. 정구 이야기 끝입니다. 감사합니다.